안녕하세요. 두두두두 헬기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규 게임 리뷰 영상입니다. 이월 사일에 오픈한 버디크러쉬를 리뷰하겠습니다. 우선 게임사는 아기자기한 캐릭터를 잘 표현하는 컴투스입니다. 게임 다운로드 중에도 지루하지 않도록 샷을 할 수가 있네요. 캐릭터는 총 네가지입니다. 에린 G 브리드, 크리스 로엘, 루시드 베이, 마니타 글로우. 저는 크리스 로엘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아이디는 헬기티비. 교장 오스카의 훈한 말씀, 예, 잘 들었고요. 첫 번째 퀘스트는 기본 조작법 튜토리얼입니다. 드라이브 샷, 세컨 샷,
응.
어프로치 후
이 한 방으로 보여주지.
퍼팅까지. 기본 조작법을 마스터했으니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퀘스트는 다음 유저와 실시간 일 대일 대결입니다.
즐겁게 하자고, 즐겁게.
대결 영상을 보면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계획 끝.
우선 모든 게임은 시작 십 분 동안 플레이를 하는 사람의 흥미를 끌어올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수많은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시작부터 재미가 없다면 바로 설치 삭제를 눌러버리기 때문인데요. 버디크러쉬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플레이 방식은 피씨게임으로 유명했던 황야와 크게 다르지 않네요. 조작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어렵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래픽만큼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플레이 영상처럼 모든 퀘스트나 대결 방식이 오직 골프인 점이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컨텐츠를 충분히 만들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예를 들어 요일 컨텐츠로 전체 유저 대상으로 드라이브 비거리 대결 같은 컨텐츠가 있으면 플레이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전체 랭킹 몇 퍼센트인지 확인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게 무시 못할 재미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이건 뭐 저의 생각.
이거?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버디크러쉬의 흥미 요소는 장비와 의상 아이템이 아바타에 즉각 반영되기 때문에 이쁘고 아기자기한 아이템을 수집하여 상대방에게 보여주거나 자기 만족을 하는 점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뭐 욕심이 살짝 났지만 그래도 리뷰에만 집중하기 위해 현질을 참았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버디크러쉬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전세계 유저가 한 서버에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실력만 된다면 우리나라 사람을 포함해 외국인을 이겼다고 느끼는 성취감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운이라고 운.
두 번째, 한번 플레이하면 멈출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한 판만 더 하고 꺼야지 하는데 왠지 모르게 자꾸 사람들과 대결하고 싶어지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물론 계속 이겼을 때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하죠. 세 번째, 과금 유도가 적습니다. 물론 과금을 하면 확실히 공이 멀리 가고 정확도가 높아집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신중하게 타점만 잘 맞춘다면 과금 유저를 충분히 바를 수 있습니다. 방금 실시간 유저와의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
언제나 승리뿐이야.
상점 뽑기권으로 용암이 흘러다니는 우드가 나왔네요. 강화를 실시한 후에 장착시켰습니다. 플로의 여행이라고 주사위를 돌려 해당 미션을 클리어하면 푸짐한 보상을 주는 자그마한 콘텐츠도 있네요. 저는 리틀 페어리 우드를 받았습니다. 오토 기능이 있는 싱글 모드를 보시면서 버디크러쉬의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동으로 플레이를 한다는 점. 지금 보시는 싱글 모드에 오토 기능이 있지만 아무래도 수동으로 플레이하는 것보다 정확도 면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으나 마나한 기능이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 매니아층만 즐기기 때문에 인기가 오래가지 못하고 하향 평준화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인테리어가 잦지 않아 새로운 컨텐츠를 즐기기 어려울 것입니다. 세 번째, 직장인 유저들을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요즘 직장인들은 몰래 컴퓨터를 켜서 게임을 돌리거나 폰을 뒤집어서 눈치껏 게임을 하는데 all 수동으로 해야 한다는 버디크러쉬를 하면 출근시간, 점심시간, 퇴근시간 뿐인데요. 게임을 하는데 제한 요소가 많아지면 흥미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컴투스 관계자분들은 평일 낮 시간에 접속된 유저를 조사한다면 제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할 거라 생각합니다. 게임을 만드신 분들은 긴 시간 동안 엄청난 노력을 해서 이런 좋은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시장 조사를 충분히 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나머지 부서에서 피드백을 잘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혹시나 불편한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두두두두 헬기티비였습니다.